같은 내용입니다. 똑같은 내용이에요. 중복을 허락하지 않는 순열이라고 하는 것이 방금 전에 하셨던 것 중에서 반장, 부반장 그 개념인 거거든요. 자, A, B 하고 B, A 이것을 다르게 보는 거, 중복이 되지 않는 거, 그렇죠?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건 반장, 부반장 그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. 내용만 길고요. 그리고 그냥 말만 길고 공식만 복잡해 보이죠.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순열은 여기서 얘기했던 반장, 부반장처럼 그냥 다 인정해버리는 거, 중복이 아닌 것 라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. 근데 여기서 중복 순열이라고 하는 게 있죠. 이거 잠시 볼까요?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락하여서 r개를 택해서 한 줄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의미한다라고 돼 있고, 공식으로는 지금 뭐 n 파이 n의 r제곱 되어 있는데 뭐 별거 아니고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. 자, 1, 2, 3, 4, 뭐 숫자 5까지 있다고 칠게요. 여기서 이제 숫자 세 자리를 채울 겁니다. 숫자 5개를 가지고 세 자리 정수를 만들려고 했을 때 여기서 숫자의 중복 사용을 허락하겠다고 합니다. 예를 들면 뭐 555 만들어도 되고 썼던 거 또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럼 222 뭐 다 된다고 하는 거죠. 이렇게 따지면 나의 선택이 줄어갈 이유가 없겠죠. 그죠? 첫 번째 5개 중에 고를 겁니다. 5개 중에 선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쓸 건데 이번에도 썼던 거 또 해도 돼서 5개 중에 또 되는 겁니다. 5개 중에 또 쓸 겁니다. 그리고 또 5개 중에 또 해도 되는 거죠. 이래서 이제 5의 세제곱 이렇게 되고 있는 거거든요. 이게 이겁니다. n의 r제곱. 굳이 이것을 n의 r제곱 공식을 막 암기해야만 이 식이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. 선택이 줄지 않을 거니까 5개 중에서 계속해도 되겠구나라고 연결해 주시는 거. 이게 전부예요. 이게 전부입니다. 뭐 첫 번째 것도 말만 길고 두 번째 것도 그냥 공식만 복잡해 보이지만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냥 나누기 안 해도 되는 개념들 중에서 이런 거 몇 가지가 있다고 하는 것 정도만 기억해 보시면 돼요. 자, 그럼 좀 더 가볼까요? 자, 같은 것이 있는 경우에 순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n개 중에서 같은 것이 각각 뭐 P, Q, R 개일 때 n개를 모두 사용해서 한 줄로 배열하는 경우에 수를 의미합니다. n팩을 P, Q, R 팩으로 나누게 하겠다라고 되어 있죠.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이렇게 볼게요. 자, A가 뭐 하나 더 있어요. B, C, B가 뭐 두 개 더 있고요. 뭐 C, D, E 이런 식으로 있다고 치죠. 지금 문자가 쭉 있는데요. 이제 이것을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예요. 근데 같은 것이 몇 개 들어있긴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신경 쓰실 필요 없고 먼저 그냥 문자가 지금 9개가 있죠. 9개 그냥 크게 먼저 시작합니다. 9개 나열하기 볼 거예요. 9, 8, 7, 6, 5, 4, 3, 1 하겠죠. 일단 9개 나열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신경 쓰실 것이 대표 뽑기 개념이에요. 대표 뽑기가 A랑 B가 있고 B하고 A가 있을 때 이게 똑같으면 인정하지 않을 거니까 그만큼으로 2, 1 나누기 하겠다라고 했었던 그런 개념인 거잖아요. 그렇죠? 일명 이제 조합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개념. 여기서 똑같은 게 몇 개 있죠. A가 지금 두 개가 보입니다. 얘들끼리 자리 바꾸는 것은 인정이 안 되겠어요. 어차피 그냥 A, A 그 의미밖에 안 될 거기 때문에 이제 그거 들어가는 거죠. 저기 이렇게 나열한 것 중에서 A 두 개, 저것끼리 바꾸는 것은 인정 못 하겠다. A 두 개한테 한 것은 그만큼 중복을 없애야 되겠다라고 일단 넣으시는 거예요. 여기 지금 B도 세 개가 있죠. B, 얘들끼리도 얘들끼리 바꾸는 거 인정이 안 되겠습니다. 그럼 B 세 개니까요. 중복 3, 2, 1 나누기 해주시는 겁니다. 자, C도 지금 하나, 둘, 두 개 있죠. C 두 개도 바꾸는 거 어차피 똑같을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거 두 개는 바꾸는 것도 또 인정이 안 되겠다. 이렇게 해주시는 게 저 공식이에요. 일단 다 나열하고 나서 중복되는 것끼리 그만큼은 안 되는 것만큼은 나눠서 그 중복을 없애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같은 것이 있는 경우에 순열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. 자, 하나 더 있죠. 원순열에 대한 개념이 있습니다. 자, 내용 보면 서로 다른 n개의 원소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의미한다라고 되어 있고요. 서로 다른 n개를 원형으로 배열한 경우의 수에 대한 공식이 나와 있는데 이것도 뭐 별거 아니고 그냥 여기 마지막에 있는 요 내용 정도만 좀 머릿속에 기억을 해보시면 돼요. 정리된 과정만. 자, 이런 겁니다. 만약에 그 A, B, C, D 4명을 일렬로 세우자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아까처럼 4명 중에서 그리고 3명 중에서 둘 중에서 하나 중에서 해서 4 factorial 개념처럼 4, 3, 2 이렇게 해서 지금 24가지 이렇게 구했었잖아요. 그죠? 그런데 가끔 문제에서 원형으로 뭐 원탁에 앉히겠다, 원형태로 배열하겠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원탁에 앉혔을 때 똑같이 4, 3, 1 해버리면 조금 문제가 생깁니다. 이런 문제가 생겨요. 만약에 12시 위치부터 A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B, C, D 이렇게 앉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하고요. 자, 똑같이 A를 3시 위치부터 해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앉혔다고 하는 경우하고 사실은 요거 두 개는 배열이 바뀐 건 아니에요. 그쵸? 원탁을 여기서 이렇게 살짝 돌려놓으면 이 모양이 나올 겁니다. 배열은 하나도 안 바뀌었고 원탁만 돌려도 이 모양이 나온다는 거죠. 이렇게 그냥 돌려봐도 이렇게 나온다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이것을 4, 3, 1로 구해버리면 이것과 이것이 다 다른 경우처럼 사실은 똑같은데 다 다른 것처럼 중복이 포함이 되어 버리는 거예요. 자, 그 이유는 여기서 옵니다. 원순열. 자, 먼저 일렬로 간 거부터 볼까요? 일명 이제 직순열이라고 보는데요. 직선으로 나열하기. 여기서는 이렇게 앉혔다고 치죠. 그러면 A가 맨 왼쪽, 그 다음 거기서부터 C가 세 번째 위치, D가 마지막, 이런 식으로 위치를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서는 어디가 맨 왼쪽, 어디가 세 번째 자리, 어디가 마지막 자리, 이런 그 위치가 고정이 안 되죠. 그죠? 기준점이 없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원순열은 기준점이 없다 보니까 이런 중복이 계속 발생이 돼서 공식에는 이제 이렇게 돼 있죠. 한 명을 기준점으로 픽스 시키고 나머지 갖고 위치를 바꿔야만 그 중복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해서요. n 마이너스 1 factorial에서 마이너스 1은 기준점 하나는 빼고 나머지로 돌려야 되겠다, 이런 해석입니다. 4명이면 하나 빼고 3, 2, 1 이렇게 가는 거죠. 4명이면 n자리에 4가 들어가면, 그렇죠? 요 n은 그냥 몇 개 중에서로 하고 있는지 그 전체 개수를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. 10명을 원순열로 가겠다고 하면 한 명 빼고 9, 8, 7, 6, 5, 4, 3, 1 이렇게 가고 있는 것. 기준점 하나 빼고 간다 라고 하는 것만 기억해 보시면 되겠어요.
자, 그 다음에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해서 원형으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라고 하는 것도 그냥 하라는 거 다 하면 됩니다. n개 중에 r개를 택하는 경우의 수 먼저 구하고 그거하고 원형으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까지 그냥 쭉 가보시면 돼요. 여기서 공식 의미 없고요. n개 중에 r개를 택하는 경우의 수, 거기서 원형으로 변하는 경우의 수까지 그냥 연결시켜 보시면 되는 충분한 그런 우리가 이해만 갖고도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문제 유형들입니다. 한번 가볼까요? 문제 가보죠. 자, 확인 문제 첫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. 7명 중에서 3명 뽑아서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라고 했습니다. 7명 중 3명, 7, 6, 5. 7명 중 3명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 이렇게 되겠죠. 맨 앞자리에는 7명 중에서, 그 다음 자리는 6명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, 그 다음 5명 중에 선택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7, 6, 5까지 다 곱하기 했더니요. 정답은 210, 답은 4번이 답 되네요. 자, 두 번째 보죠. 1에서 6까지 숫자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서 세 자리 비번을 만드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라고 해요. 중복을 허락한다고 합니다. 자, 세 자리 비번 만들 겁니다. 그런데 맨 앞자리는 1에서 6까지 6개 중에 선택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근데 중복이 됩니다. 이번에도 또 6개 중에 아무거나 또 골라도 돼요. 그 다음도 계속됩니다. 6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. 정답은요. 2번 216. 답 2번이 되네요. 자, 그 다음 3번입니다. 8개 문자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라고 했는데 뭐 지금 비슷한 게 몇 개 들어있죠. 8개니까 뭘로 시작할까요? 8, 7, 6, 5, 4, 3, 1 갈 겁니다. 일단 크게 시작하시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A가 2개 있죠. A 2개에 대한 거 얘가 인정이 안 되겠습니다. 그렇죠? 그 다음 B는 뭐 하나밖에 없고 C 3개에 대한 것도 안 되겠죠. 다 적으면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D 2개도 인정이 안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이제 다 없애게 해주시면 돼요. 이거는 4로 하나 없애면 되겠고요. 3의 이름 3을 쭉 없애주시면 되겠죠. 8, 7, 6, 5까지 곱한 값이 답이 되겠네요. 8, 7, 6, 5까지 정답은요. 1680까지 답은 4번 이렇게 됩니다. 자, 4번을 보죠. 5명이 원형 모양의 식탁에 둘러앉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? 원순열은 기준점 하나 빼고 간다라고 하는 것만 기억해보자고 했습니다. 5명이면 하나 빼고 4, 3, 1 되겠죠. 4, 3, 2, 1 해서요. 정답은요. 24가지가 정답은 1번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문제 하나 더 있습니다. 자, 6명 학생 중에서 3명을 뽑아서 원형 모양의 식탁에 둘러앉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 라고 했습니다. 6명 중 3명 뽑을게요. 아까도 제가 얘기 드렸지만 요 이론 얘기할 때 기억 그냥 이거 뭐 공식 암기할 필요 없이 몇 개 중에 몇 개 택하는 경우의 수 하고 원형으로 가는 경우의 수 이거 그냥 연결만 시켜보자고 했죠. 하라는 거 그냥 다 하면 됩니다. 경우의 수 문제는 6명 중 3명을 뽑을게요. 6 중에서 5 중에서 4 중에서 3명을 뽑았습니다. 근데 그냥 뽑아만 둔 거잖아요. 그쵸? 내가 뽑은 사람이 A, B, C, 내가 뽑은 사람이 B, C, 내가 뽑은 사람이 뭐 C, B, A라고 얘기하는 게 그냥 이들 3명입니다. 그죠? 그럼 다 중복이죠. 근데 한 가지로 합쳐줘야 되는 거예요. 다 똑같을 거기 때문에. 그러면 뽑은 것의 순서 바꿨을 때 똑같으면 우리 대표 뽑기처럼 그 경우의 수 나열로 없애게 한다고 했죠. 3명 뽑았는데 그 3명의 순서가 바뀌어봤자 똑같습니다. 인정이 안 돼요. 3, 2, 1 이렇게 되겠죠.
없어질 거고 뭐 20가지 될 텐데 그 중에서 이제 3명을 원 형태로 배열을 할 겁니다. 자, 3명인데 원형 형태입니다. 그냥 원순형 할 때는 또 하나 빼고 간다고 했죠. 3명인데 빼면 그럼 2, 1로 가겠네요. 이렇게, 그쵸? 3명인데 원이니까 하나 빼고 갔습니다. 이렇게 했더니 답은 40까지 답 3번 이렇게 되겠죠. 공식을 암기하려고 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. 그냥 한번 이해만 잘 하시면 아, 1에서 곱하기로 가고 1에서 나누기가 한번 들어가는 거고 어떤 식인지 그냥 그